일본이 그 정도도 앞을 안 내다보고 일을 했을까? 중국이 이런 반응이 올 거라는 거를 모르고 했을까? 분명히 알고 있었으면서도 놀란 척하고 그러잖아? 시선 돌리기지. 시선 돌리기야. 왜냐? 지금 중국이 수산물을 수입을 안 한다. 이것으로 화제를 해가지고 다른 나라, 유럽이나 미국이나 캐나다나 다른 나라는 다 괜찮은데 중국이 저러는 걸 보니까 진짜 어, 중국은 공동의 적이다. 그래서 같이 대적할 대상이 맞았다. 한미일 정상회담이 옳았다. 이 중국 좀 봐라. 세계가 다 이게 오케이를 한 것을 중국이 들고 나섰다. 중국이 다른 마음을 먹고 있다. 이거를 이용해가지고 자기네들을 치려고 한다. 이제 이런 식으로 가는 거겠지. 그래가지고 세계에 자기네들이 거꾸로 호소하는 척하고 그것도 싸움이라고. 그런데 수산물만 안 들이겠다 그래가지고 그게 안전할 거냐고. 앞으로 그 땅은 다 오염이 됐기 때문에 모든 농산물, 수산물, 농산물, 광물 모든 것 다 안 되는데 그중에서 가장 지금 조심해야 될 거, 동물한테 먹이는 사료. 그러면 옛날에 광우병 동물 사료 줘가지고서 광우병이 소고기 먹으면 안 되는 그런 것이 있었잖아. 그거하고 겹쳐가지고 물고기도 동물성이거든. 동물한테 사료로 다 키우는데 그거 자기네가 못 파는 그런 수산물 다 사료로 만들어서 세상에 뿌리면 어떻게 될 것 같아? 말도 안 되는 무서운 일이 벌어지는 거지. 그 나라에서 나오는 모든 거는 안 돼. 그러기 때문에 일본에서 그 후쿠시마 도쿄 전력의 직원들은, 돈 있는 사람들은 저쪽에 오지에다가 외국 건축자재, 특히 한국 흙을 실어다 날라가지고 그걸로 새로 다 집안 쌓고 그리고 집을 지어서 거기서 산대잖아. 조그만 성 같은 거 다른 데 사가지고 그런 데로 옮겨가든가. 다 그렇게 이미 자기네들 살 궁리는 다 해놨다는 거야. 왜냐? 이미 자기네들은 피폭이 됐거든? 알거든. 그래서 나만 이렇게 당하고 죽는 거 억울하다. 세상 너희들 다 당해봐라. 그러고서는 지금 방류하는 거잖아. 아주 무서운 사람들이야. 옛날에 에이즈 한창일 때 에이즈 환자들이 어두컴컴한 영화관에 좌석에다가 자기네 찔른 피 주사바늘 놓고 갔다고 그래가지고 왜 그랬냐 그랬더니 자기만 이렇게 죽어가는 게 억울해서 그랬다 그러잖아. 지금 일본이 하고 있는 짓이 딱 그거라고. 왜 일본만? 세계 모든 사람들이 같이 자기네들의 그 불행을 나눠야 되는 거야. 지금 그걸 강요하는 거야. 그래서 자기네 그 원자폭탄 투하해서 받은 그거에 수십 배, 수백 배 되는 그런 거를 지금 방류를 하는 거다. 세상에.
일본은 전역이 다 위험해. 그런데도 거기에 싸다고 여행 가고 있는 그 사람들은 아, 후쿠시마 그건 뭐 별거 아니래. 그리고 수산물 먹는 거야. 그런 사람들을 바보같이 자기 생명 소중한 줄도 모르고 그러고 사는 사람들을, 그런 사람들을 상대로 일본 정부도 한국 정부도 그런 대책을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그런 사람들이 야금야금 먹혀 들어오면 그러다 보면은 전 세계가 슬슬 다 물들겠지. 그 위험한 나라를 뭐 볼 거 있다고 먹을 거 있다고 세계 사람들이 아직도 관광을 한다는 그 자체가 얼마나 신기하냐고. 체르노빌은 그렇게 싸놓고 아무도 접근도 못하게 해놨잖아. 그거하고 다를 게 하나도 없고 더 위험할지도 모르는 그거를 저들이 가식으로 다 덮어가지고 괜찮은 척하고 사람들 방사능복도 안 입고 주변 서성거리게 만들어서 이만큼 안전하다 가짜 화법 뿌리고 그 사람들 이제 몇 년 있으면 다 죽고 그렇게 해서 죽은 사람이 한둘이 아니래잖아. 다 죽었다며. 그 당시에 뭐 큰 소리 치고서 이거 괜찮다 그랬던 사람들, 그 유명한 사람들도 다 죽었다고 그러더라고. 일본 그 사람이 그 마시는 척을 하는 것, 그게 진짜로 나쁜 물을 줬겠냐고. 그것만 감췄겠어? 일본은 수도 없이 많은 거를 감췄다고. 근데 일본 사람들이 이상한 게 그렇게 감춰주는 정부가, 감추는 정부가 그럴만 하니까 그러겠지 하고 할 일 없이 믿어주고 넘어가 버리는 게 일본 사람들이야. 우리 국민들은 안 그러잖아. 우리 국민들은 도덕성이 강해가지고 당장 자기한테 안 그런 거라도 누군가가 어떤 해를 당하고 뭐 했다 그러면은 막 들고 일어나는데 일본 사람들은 그러지 않거든. 그래서 여기까지 고질병이 된 거라. 일본 사람들의 고질병은 내 몰라라 하는 데 있어. 지진 나서 내일 죽을지도 모르는데 뭐 그렇게 신경 써. 이거잖아. 그들은 그냥 나름대로 다들 이제 불감증이야. 체념, 체념으로 뭐 하루하루 그냥 살지 뭐 그렇게 뭐가 큰일이라고 그렇게 호들갑들을 떠느냐. 이런 거잖아. 사람이 이렇게 마비가 돼가면 신경이 마비가 되는 거거든, 그것이. 마비가 돼가면 나를 지탱해주고 있는 이 지구가 어떻게 아파지는지를 모르는 거거든. 자기만 마비돼서 그냥 모르고 살면 그냥 끝인 줄 알지. 나는 그 자연의 일부로 내가 그렇게 파괴되고 소멸되는 것이 이 지구의 운명이 자꾸자꾸 더 나빠지는 그런 걸로 가는 거라는 거를 징조를 주는 건데도 아무 책임감 없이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그냥 살다 가는 인생 이러고 살면은 인간이라는 숭고한 한 생명으로 이, 이 세상에 태어나게 만드신 그 하느님의 그 뜻이 처참하게 무시당하는 거잖아.
얼마나 화가 나실까? 괘씸하실까? 하나님이 얼마나 그런 인간들이 괘씸할까 생각하면 피눈물이 나시겠구나. 이 게으른 종아, 그러고 내가 너한테 준 모든 것을 다 뺏어서 오히려 부자한테 더 준다 그러셨잖아. 부자는 거기에서는 열심히 제 본분을 다하고 사는 사람이 부자야. 남의 것 갈취한 사람이 아니라.